안녕하세요. 미세먼지 먹고도 잘 사는 법의 저자 한의학 박사 이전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이제 다들 많이들 알고 계실 것이라 생각됩니다. 바이러스의 생활상이라든지 특히 이번에 들이닥친 코로나 바이러스나 알엔에이 바이러스 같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언급을 안 해도 될 듯 합니다. 다만 지금 점점 변하는, 어, 인심 때문에 한마디는 해갈까 싶습니다. 인체는 바이러스와 선사시대 이후로 계속 싸워왔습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살려고 난 것은 살아남는 것이 승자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지금 성공적으로 인류에 진입한, 진입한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아마 거기가 승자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요즘도 독감으로 기승을 부리고 있으며 백 년 전에는 일 차 세계대전까지 멈추게 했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어, 피라미드 시대에도 존재했습니다. 이집트 파라오의 한 사람은 소아마비를 잃은, 그 앓은 흔적도 있었습니다. 이렇듯 인류가 알든 모르든 바이러스는 인류와 함께 했습니다. 바이러스는 체내에 들어와서 숨어서 사는 것들도 많습니다. 또 우리 몸인 것처럼 활동하는 바이러스도 많습니다. 이번에 인류가 백신을 앞세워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삼 년을 대항을 해봤습니다만 결국 고생만 잔뜩 한 채 소득도 없이 휴전으로 갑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도 지금껏 그래왔던 여타 바이러스처럼 인간의 면역체계와 서로 힘을 겨루며 서로 숨기도 하고 타협도 하면서 아마 앞으로 그렇게 공존해 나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번에 팬데믹에서 알게 된 재밌는 사실이 있습니다. 사람은 길들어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사실 익숙해진다는 것이 길들어가는 겁니다. 길든다니까 어린 왕자에 나오는 여우의 이야기 같이 거기는 좋은 의미로 쓰였지만 그 반대의 경우도 많습니다. 마스크만 해도 그렇습니다. 코로나가 없었다면, 또 그게 이 년 이상 지속이 되지 않았다면 온 국민들이 저렇게 자연스럽게 마스크를 쓰고 다닐까요?
이젠 마스크 쓰는 것이 편하다는 사람들까지 나왔습니다. 어른들한테 인사를 할 때 우리는 공손히 손을 모으고 고개를 구십 도 정도로 꺾으면서 숙이면서 인사하라고, 공손히 인사하라고 배웠습니다. 게다가 중요한 사람들이나 아주 친한 사람들하고는 악수를 하거나 포옹을 하면서 그렇게 반가이 맞이합니다. 그러나 현재는 주먹을 내미거나 목례만 해도 넘어갑니다. 또 절대로 바뀔 수 없어 보이던 우리의 전통 문화들, 명절 기항이라든지 제사, 특히 결혼식이나 장례식, 그리고 중요한 의식들인 예배라든지 그런 것들도 너무나 많이 바뀌었습니다. 거기다가 얼굴도 알아보기 힘들도록 마스크를 쓰고는 음, 다니는데 이것이 앞으로 인간관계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이런 변화에 적응 안 되시는 분들도 많이 생기리라 생각됩니다만, 이런 변화가 그래도 행복한 방향으로 간다면 참 좋겠습니다. 이번 코로나 팬데믹 사태를 겪으면서 걱정되는 일이 하나 있습니다. 아마 앞으로 이런 방역이 자주 올 것 같습니다. 우리는 전 국민을 마스크 쓰고 마스크로 가리고 거리두기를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질병청을 가지고 있습니다. 치명률이 이 퍼센트 불과한 전염병이 말입니다. 앞으로 사스나 메르스처럼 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질병이 전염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행히도 사스나 메르스는 여름을 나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여름을 나게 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바이러스 간에 서로 정보 교환을 할 수 없다 하더라도 이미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종들만 해도 상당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전염병에 대한 방역이 정말로 걱정됩니다. 인체에는 약 이 킬로그램이 넘는 객식구들이 있습니다. 바로 바이러스나 세균들이지요. 거기는 우군들도 있고 잠정적인 적군들도 있습니다.
무게는 이 킬로그램밖에 안 되지만 숫자로 따진다면 우리 몸의 체세포 숫자보다 거의 열 배 가까이 압도적입니다. 오죽하면 인체 유전자 지도를 만드는 게놈 프로젝트를 하고 나서도 다시 우리 몸에 있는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대한 유전자 지도를 만드는 게놈 프로젝트 투를 진행을 하게 되었을까요? 우리 몸의 체세포만으로는 인체의 활동을 파악하는 데 한계가 있었으며 인체에 갈고 같이 살고 있는 객식구들에 대한 정보가 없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진행되는 프로젝트입니다. 현재의 주류의학은 아직까지 멸균과 살균에만 매달리고 있지만 먹거리에서는 예전부터 이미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예방과 건강증진을 연구하는 곳에서는 최근에 들어와서 이 객식구들에 대한 배려가 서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 요즘은 세균을 먹여 살리는 노력을 인류도 드디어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상품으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세균에 대한 태도, 태도가 변화하는 것처럼 바이러스에 대한 대응도 이제는 변해야 하지 않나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감사합니다.